이번 영상은 스마트A를 활용한 종합소득세 신고서 마지막 영상으로 종합소득세 탭에서 신고서 작성을 마무리하고 종합소득세 신고 후 제출해야 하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소득총액 신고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소득세 탭 소득세액의 계산은 종합소득세 신고서 인쇄 시 두 번째 페이지에 해당하며 앞에서 작성한 내용이 집계됩니다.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에서 농특세 과세표준 금액만을 불러와 재계산하고 감면세액 조정명세서와 추가납부세액 계산서에서도 금액이 불러오며 관련 서식에 입력된 공제금액과 사업자 번호가 자동 반영됩니다. 그러나 해당 항목을 직접 입력하는 경우에는 특정 세액 감면 또는 세액공제에 대해 사업자 번호를 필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사업자 번호가 필수인 세액감면과 세액공제는 참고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만약 사업자 번호를 필수로 입력해야 하는 코드에 사업자 번호가 누락되거나 소득금액 탭에 입력된 사업자 번호와 다르게 입력되는 경우 붉은색으로 표시되므로 반드시 정확한 사업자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소득자의 근로소득에 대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받는 경우에는 상단 중소 취업 감면 버튼을 클릭하여 감면세액을 반영할 수 있는데요. 불러오기를 하면 총급여액과 감면율에 따른 감면 대상 금액이 자동으로 반영되고 감면세액까지 계산됩니다. 만약 적용돼야 하는 감면율과 다르게 반영되었다면 감면 대상 총 급여 금액을 직접 편집한 다음 감면세액을 적용하면 되고 작성된 세액 감면 명세서의 공제금액은 소득세액의 계산에 세액 감면으로 집계됩니다. 추가로 356번 상가 건물 장기임대 사업자에 대한 감면 코드는 2021년 귀속까지만 적용되어 프로그램에서 해당 코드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액공제명세서는 세액공제 입력 버튼을 클릭해 작성하는데요. 세액공제 명세서는 소득세법상 세액공제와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로 나누어집니다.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각 서식에 작성된 세액공제 내역이 자동으로 반영되고 사업자 등록번호가 필수값인 세액공제 코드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같이 반영됩니다.
그럼 소득세법상 세액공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당세액공제는 금융소득을 입력했다면 금융소득세액 탭에서 배당세액공제 금액이 산출되었는지 확인하고 새로 불러오기 하면 배당세액공제 금액이 반영됩니다. 기장세액공제는 기장 의무가 간편장부이면서 신고 유형이 자기조정, 외부조정, 성실확인인 경우 기장세액공제 신청서에 작성된 금액이 불러옵니다. 그리고 세법이 개정됨에 따라 전자계산서 발급세액 공제가 신설되었는데요. 2022년 7월 1일 이후 전자계산서를 발급하는 분부터 적용되며 프로그램에서도 전자계산서 발급 전송세액 공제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 외국납부 세액공제는 외국납부 세액공제 신청서를 작성했는데 불러오지 않는다는 문의가 많은데요. 외국납부 세액공제는 소득공제 신고서 세액감면 기타 탭에 외국납부세액 항목에 작성된 내용이 불러옵니다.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근로세액공제 버튼을 클릭해 불러오기로 적용할 수 있는데요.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근로소득금액이 종합소득금액에서 차지하는 비율만큼의 근로소득 산출세액 상당액을 계산한 다음 산출세액이 130만 원 이하인 경우와 130만 원 초과인 경우로 구분하여 총 급여액에 따른 한도를 적용해 최종 세액공제 금액을 계산해야 하는데요. 이때 조특법 제30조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이 있는 경우 띄워진 계산식에 따라 감면 비율을 계산하여 근로소득 세액공제 금액을 산출합니다. 세액 감면에 이미 중소기업 취업 감면을 반영한 상태라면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4번과 8번에 중소기업 취업 감면 데이터가 불러오고 근로소득 세액공제 금액이 산출되기 때문에 중소기업 취업 감면을 받는 근로소득이 있는 소득자라면 먼저 세액 감면을 적용한 다음 근로소득 세액공제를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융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프로그램에서 근로소득 세액공제 금액이 자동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관련 세법을 확인하여 직접 입력합니다. 다음 자녀세액공제와 출산 입양 자녀세액공제는 소득공제 등 탭 인적공제 대상자 명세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자동 반영되는데요. 자녀세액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하는 7세 이상의 자녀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가능하고 2명까지는 1명당 15만 원, 2명을 초과하는 경우 1명당 30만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출산 입양 자녀세액공제는 해당 과세기간에 출생하거나 입양 신고한 공제 대상 자녀가 있는 경우 첫째 30만 원, 둘째 50만 원, 셋째 이상인 경우 70만 원이 공제됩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부터 특별세액공제까지는 새로 불러오기 시 소득공제신고서에 작성된 내용이 불러오는데요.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연금계좌에 납입한 금액에 대해 연금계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ISA 만기 시 연금계좌 전환금액 추가 세액공제는 역삼각형을 클릭했을 때 ISA 만기 시 연금저축과 퇴직연금의 공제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타 공제보다 후순위로 공제되므로 연금계좌 세액공제의 합이 종합소득산출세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하는 공제액은 반영되지 않는데요. 따라서 공제액이 계산한 금액과 다르게 반영되었다면 공제금액의 합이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초과하지 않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특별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만 공제받을 수 있고, 이중 기부금은 연말정산 대상 사업자를 포함하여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기부금 세액공제는 먼저 기부금 명세서 세액소득공제용 메뉴를 작성하고 소득공제 신고서까지 작성해 저장한 내용을 불러오기 하여 반영하는데요. 기부금 중 정치자금 기부금은 조세특례 제한법 제76조에 따른 세액공제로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공제에 10만원 이하 10만원 초과로 구분되어 반영됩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부터 특별세액공제에 해당하는 보험료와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공제 내용은 소득공제 신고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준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로서 특별소득공제 및 특별세액공제, 월세세액공제를 신청하지 않은 자에 대해 13만 원을 공제하고, 소득세법상 성실사업자로서 조특법상 성실사업자에 대한 의료비, 교육비, 월세액 세액공제를 신청하지 않은 사업자에 대해서는 연 12만 원이 공제되며, 근로소득이 없는 거주자로서 종합소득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연 7만 원이 공제됩니다. 이때 소득세법상 성실사업자는 제외되는데요. 성실사업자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 표준세액공제 12만 원을 적용해야 한다면 소법 59조의 4 제9항 버튼을 클릭한 다음 성실사업자 적용 유무를 유로 선택합니다. 또한 상단 표준세액공제 선택에서는 성실사업자 의료비, 교육비, 월세 세액공제가 추가되어 표준세액공제 12만 원을 적용했을 때의 결정세액과 비교할 수 있는데요.
성실사업자 의료비와 교육비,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경우에는 표준세액공제는 중복공제가 되지 않으므로 삭제됩니다. 만약 표준세액공제 7만원을 직접 입력한다면 붉은색으로 표시되며 전자신고 시 오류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는 세액공제액 조정명세서에 작성된 세액공제 금액과 사업자 등록번호가 불러오고 제목을 코드 도움하여 해당하는 세액공제를 검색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월세액 세액공제 코드는 272번과 288번 두 가지가 있는데요. 272번 월세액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이 있는 소득자인 경우에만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코드이고, 288번 성실사업자 월세 세액공제 코드는 성실사업자 또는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로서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한 자에 한하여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비사업자 또는 종합소득금액 6천만 원 초과자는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신고 유형이 성실 확인일 때 교육비명세와 의료비명세를 작성했는데 286번 성실사업자 의료비와 287번 성실사업자 교육비 공제가 불러오기 되지 않는다는 문의가 있는데요. 성실사업자 의료비와 교육비 세액공제는 교육비명세와 의료비명세뿐만 아니라 세액공제액 조정명세서까지 작성하고 저장했을 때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267번 성실신고 확인비용에 대한 세액공제는 성실신고 확인비용 세액공제 신청서를 작성했을 때 불러오게 됩니다. 추가로 통합투자 세액공제 중 신성장 원천기술 코드가 20V로, 국가전략기술은 20W로 신설되었고, 일반 통합투자 세액공제 코드는 기존과 동일하게 20T 코드를 사용합니다. 세액공제 명세서의 작성을 완료했다면 반드시 세액공제 한도액 검증 버튼을 클릭해 특별세액공제 등이 공제기준 산출세액 범위 안에서 공제되었는지 확인하는데요. 자녀세액공제와 연금계좌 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 등은 공제기준 산출세액 산식으로 계산된 범위 안에서만 공제가 가능하고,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공제가 가능한 근로소득 세액공제와 특별세액공제 중 보험료와 의료비, 교육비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에 대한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한도로 공제하기 때문에 먼저 근로세액공제 버튼을 클릭하여 근로소득 산출세액을 확인합니다. 현재는 공제액이 한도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검증 시 금액 오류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만약 한도액을 초과하여 공제액이 입력됐다면 세액공제 한도액 검증 시 근로소득 산출세액을 초과하여 입력했으므로 세액공제 금액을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발생하고 전자신고 시에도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 세액공제 금액을 근로소득 산출세액만큼 직접 조정해야 하는데요. 근로소득 세액공제와 특별세액공제 등의 합계금액과 근로소득 산출세액의 차액을 교육비 세액공제에서 차감하여 입력하고 다시 세액공제 한도액 검증 버튼을 눌러 금액 오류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조세특례를 적용받을 경우 조세를 전혀 부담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산출세액이 최저한세에 미달하는지 최저한세 조정명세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최저한세 적용 대상은 거주자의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로 벤처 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를 받는 경우에만 해당 부동산 임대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포함하고 비거주자의 국내 고정사업장에서 발생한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가 해당되며 조특법상 소득공제를 받기 전 산출세액이 3천만 원 이하라면 산출세액의 35%, 3천만 원 초과분은 45%의 최저한세가 적용됩니다. 최저한세 조정명세서를 새로 불러오기 하면 녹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불러오는데요. 101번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은 종합소득금액인 104번 차가감 소득금액을 역산하기 때문에 사업소득 외 타소득이 있는 경우 재무제표의 결산서상 당기순이익 금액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7번 산출세액은 사업소득금액과 종합소득금액을 나눈 값에 종합소득 산출세액을 곱해 반영되므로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산출세액과 다를 수 있는데요. 이때 사업소득 금액은 결손공제 및 준비금 탭에 결손금 공제 후 소득금액으로 계산됩니다. 만약 벤처기업 등에 대한 투자소득 공제를 받아 부동산 임대소득까지 포함하여 계산한다면 소득금액 탭에서 부동산 임대소득을 선택한 다음 키보드에 컨트롤과 숫자 1을 눌러 최저한세 적용 여부를 여로 변경하여 저장합니다. 그 다음 최저한세 조정명세서를 새로 불러오면 부동산 임대소득까지 포함되어 산출세액이 계산되고 하단에는 부동산 임대소득 금액이 표시되는데요. 이때 최저한세 대상 부동산 임대소득금액에서 이월 결손금 차감금액이 있다면 차감금액 버튼을 클릭해 부동산 임대소득금액 범위 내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119번 세액공제와 120번 감면세액은 법인 조정과 달리 불러오기 되지 않으므로 최저한세 대상이 되는 세액공제와 감면세액을 직접 입력합니다. 현재 이 회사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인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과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가 있는데요. 이 금액을 세액공제와 감면세액에 입력하면 감면 후 금액의 차감세액은 0원이 되지만 최소한 최저한세의 118번 최저한세만큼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조정감 금액만큼 공제 감면을 적용하지 않고 배제합니다. 프로그램에서 조정감은 준비금, 특별상각, 소득공제, 세액공제 및 감면세액 순으로 자동 계산되고 배제 금액을 소득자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공제가 인정되는 세액공제는 10년간 이월공제할 수 있으며 최저한세가 적용되는 감면과 적용되지 않는 감면이 동시에 있다면 적용되는 감면을 먼저 공제하고 적용되지 않는 감면은 나중에 공제합니다. 현재 회사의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이월이 가능하므로 발생한 조정감을 세액공제로 반영하기 위해 120번 감면세액에 0원을 입력하면 조정감 금액이 모두 119번 세액공제로 반영됩니다. 세액공제에서 조정감이 발생한 경우에는 해당 금액을 관련 서식에서 조정하는데요. 먼저 세액공제액 조정명세서에 단기공제 세액 및 이월액 계산 탭에서 공제되지 않은 세액에 최저한세 조정명세서 조정감에 119번 세액공제 금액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공제세액이 줄어들고 이월액에는 조정된 금액이 반영되며 저장한 다음 세액공제 신청서에서 새로 불러오기 하여 공제세액을 반영합니다. 다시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세액공제 명세서 새로 불러오기로 조정된 세액공제 금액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농어촌특별세 부과 대상이므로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는 불러오기 되지 않으므로 세액공제 감면 종류에서 키보드의 F2를 이용하여 코드 도움하고 20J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를 선택한 다음 감면금액의 세액공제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 작성을 완료했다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새로 불러오기로 농특세 과세표준 금액을 불러오고 세율은 10%와 20% 중 직접 입력하는데요. 현재 회사는 조세특례제한법에 의해 감면 등을 받는 소득세의 감면세액에 해당하므로 세율을 20%로 적용합니다. 그리고 농특세 환급세액은 추가납부세액의 양수로 입력하면 이 금액만큼 합계가 차감되어 계산됩니다. 이렇게 농특세를 반영하고 세액공제까지 확정되면 결정세액이 계산되는데요. 결정세액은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주택임대 소득분에 대한 결정세액이 반영되며 분리과세 결정세액은 분리과세 탭을 작성했을 때 8번 결정세액이 반영됩니다. 아래 기납부세액계에는 기납부세액 명세의 합계가 반영되는데요. 기납부세액 명세의 원천징수금액은 소득금액과 금융소득, 결손 원천징수 탭에서 입력한 각각의 원천징수세액이 반영됩니다. 합계에서 기납부세액계를 차감하고 계산된 납부할 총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2개월 이내에 분납할 수 있는데요. 이때 분납할 세액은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 이하라면 1천만 원 초과 금액을 입력하고 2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세액의 50% 이하 금액을 가산세를 제외한 금액을 기준으로 입력해야 합니다. 프로그램에서는 분납할 세액이 자동 반영되므로 반영된 금액을 검토합니다. 아래의 국세환급금 계좌 신고는 납부인 경우 비활성화되고 환급일 때 활성화되며 계좌번호 입력 시 하이픈을 입력하지 않습니다. 추가로 외국인 단일세율 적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득공제 등 탭, 인적공제 대상자 명세에서 소득자가 외국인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상단 외국 단일 버튼을 클릭하여 외국 단일세율 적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로 선택하면 단일세율 탭이 추가되고 근로소득 명세서에서 소득 구분 코드와 연간 근로소득 금액을 입력하면 연간 근로소득 합계액에 단일세율 19%를 곱해 산출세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단일세율로 적용된 산출세액은 종합소득세 탭에서 산출세액과 기납부세액계에 합산되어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 이익 납부특례 세액계산 명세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매수 선택권은 스톡옵션이라고도 하는데요. 근무기간 내에 행사하여 얻은 이익은 근로소득으로, 퇴직 후 행사하여 얻은 이익은 기타소득으로 과세됩니다.
이때 납부특례를 신청했다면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이익 관련 소득세액의 5분의 1만 납부하고 나머지 5분의 4는 이후 4년에 걸쳐서 분할 납부 가능한데요. 이 경우 주식매수 선택권을 행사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시 주식매수권 행사이익을 포함하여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신고하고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이익 납부특례 세액계산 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프로그램에서 상단 추가 입력 버튼을 클릭하고 주식매수 선택권 적용을 여로 입력하면 주식매수 버튼이 생성되는데요. 주식매수 버튼은 근로소득과 기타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생성되고 그 외 소득만 있는 경우 생성되지 않습니다. 주식매수 버튼을 클릭하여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이익 현황을 직접 작성한 다음 하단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납부특례 세액의 계산 내역이 산출되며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이익이 포함된 결정세액에서 주식매수 선택권 행사이익을 제외하고 산출한 결정세액을 뺀 금액의 5분의 4에 해당하는 금액인 납부특례세액을 산출하게 되는데요. 계산된 납부특례세액은 해당 연도 종합소득세 신고 시 납부금액에서 제외되며 주식매수 선택권을 행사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다음 4개 연도에 분할 납부하여야 할 세액의 계산, 납부액의 1차년도부터 4차년도에 납부특례 세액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각각 입력하여 납부하고 계산된 납부특례세액은 종합소득세 탭에 주식매수 납부특례세액 차감에 반영되어 해당 연도 납부할 세액에서 제외됩니다. 이렇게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포함하여 관련 서식들을 모두 작성했다면 신고서를 마감하고 전자신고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저장하고 마감 버튼을 눌러 각 회사 코드별 첨부 서식이 올바르게 반영되었는지 확인한 다음 마감하는데요. 오류 없이 마감되었다면 붉은색으로 마감이 표시되고 마감 버튼은 마감 해제 버튼으로 변경됩니다. 마감된 회사의 데이터는 전자신고 메뉴에 전자신고 제작 탭에서 조회되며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기 전 제출자 등록에서 제출자 정보가 올바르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하는데요. 전자신고 사용자 아이디에는 홈택스의 아이디를 입력하고 관리번호의 첫 번째 영문은 소문자로 입력하면 전자신고 시 오류가 발생하므로 반드시 대문자로 입력합니다. 제출자 정보를 확인했다면 전자신고 제작 탭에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는데요. 이때 합산되는 회사 코드를 반드시 함께 체크해서 제작합니다. 제작 버튼을 눌러 전자신고 암호를 입력하고 제작하려는 경로를 선택해 제작 파일을 생성한 다음 홈택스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 전자신고를 하면 종합소득세 신고가 마무리됩니다. 전자신고까지 완료했다면 납부서를 출력하는데요. 납부서는 홈택스에서 신고를 완료한 다음 출력하거나 프로그램의 확정신고 납부서 메뉴를 통해 출력할 수 있습니다. 확정신고 납부서 메뉴를 실행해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저장된 납부금액이 불러오고 분납금액은 불러오기 되지 않으므로 분납금액 및 납부기한 등은 직접 확인해 수정한 다음 인쇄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소득세 신고서에서 국민건강보험 소득총액 신고 버튼을 이용하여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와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를 인쇄하고 공단으로 바로 신고할 수 있는데요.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인사급여의 사업장 등록 메뉴에서 입력한 국민연금 건강보험 데이터가 불러오고 소득총액 불러오기 버튼을 통해 올해의 소득총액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 공단신고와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 공단신고 버튼을 누르면 관련 메뉴로 이동하여 공단신고가 가능한데요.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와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의 작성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사업장을 선택하고 개인 사업자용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 보기를 체크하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소득금액 불러오기 버튼이 생성되는데요. 클릭하면 회사 등록 대표자의 인적사항과 전년도 보수총액이 불러오며 불러오지 않은 항목들은 직접 입력하고 공단 마감한 다음 공단 신고합니다. 그리고 보수총액 통보서와 소득총액 신고서는 각 메뉴에서 인쇄하거나 종합소득세 신고서에서 인쇄 형태를 소득총액 신고서와 보수총액 통보서로 선택해 인쇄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스마트A를 활용하여 종합소득세 탭에서 신고서 작성을 마무리하고 종합소득세 신고 후 제출해야 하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소득총액 신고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